아이쿠 제군들 안녕, 제이제이입니다. 네, 여러분, 요즘에 날씨가 춥다 보니까 집에서 보일러를 안 떼고 가만히 있으면 막 달달달달 떨리고 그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넓은 집에 혼자 있게 되거나 아니면 외출을 했다가 집에 다시 들어와서 보일러를 눌러놓고선 따뜻하게 데워질 때까지 기다리는 이 순간이 너무 춥기도 하고, 그래서 많이들 알아보시는 게 전기를 꼽자마자 바로 데워져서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온열기구들, 뭐 전기 난로나 히터 같은 온열 가전들을 많이들 알아보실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 제이제이가 리뷰할 제품은 이렇게 겨울철에 사용하는 온열 가전들 중에 조금 이색적인 느낌을 가지고 있는 제품들을 이렇게 펀샵에서 한가득 받아왔습니다. 자, 이 제품들은 얼마나 이색적이면서 또 얼마나 따뜻하면서 얼마나 실용적인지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JJTV. 아, 네, 진짜 펀샵은 이게 항상 문제예요. 제품을 보내주시면은 한 무대기를 보내주셔가지고 저 새로운 거 쓰는 거 좋아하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할 이 제품들은 전부 다 이 소싱이라는 업체의 제품들입니다. 각종 계절 가전들을 판매를 하는 업체인 것 같은데 되게 좀 특색 있는 제품들이 꽤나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오늘의 첫 번째 제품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써보고 싶었어요. 요즘에 SNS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제품인데요. 썬히터 테이블. 오호. 구성품은 이렇습니다. 일단은 온열기 본체가 있고요. 설치하는 다리가 이렇게 약간 그 핑크 골드 색깔 이렇게 되게 북유럽 모시기 그 인테리어 느낌이 나지 않을까 하는, 아래쪽에 나 있는 홈에다가 꾹꾹 눌러주는 거네요. 끼워서. 오케이.
자, 그리고 사용 설명이나 뭐 전기요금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뭐 요런 종이들을 하나 주고요.
여름에 보관해두라고 싸는 그거구나. 파우치라 그래야 되나요? 그 보관할 수 있게. 오, 쏙쏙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안쪽에 보면은 이거 켜면은 빨갛게 데워지는 그 뜨거워지는 코일 같은 게 위아래로 두 개가 있거든요. 안쪽에 450W로 써있거든요. 그 양쪽에 450W씩이니까 900W. 아, 그러네요. 정격 입력이 상하를 다 켰을 때 900W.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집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온열 가전의 기준이 1000W가 넘어가면은 조금 전기요금이 부담스럽더라고요. 하루에 막 3시간, 4시간씩 켠다 그래도 전기요금이 많이 나올까봐 계속 벌벌 떨게 되는데 900W 정도의 온열기기면은 그렇게 큰 부담까지는 없겠다. 물론 전기요금 그 누진제 때문에 그 일정 구간 넘어가면은 더 많이 내야 되기는 하겠지만 하루에 몇 시간씩 잠깐씩 쓰는 보조 난방 장치로는 가정에서 쓰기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에 이렇게 둘러서 따뜻해지는 건데 이게 위아래로 있으니까 그냥 따뜻할 거냐 두 배로 따뜻할 거냐 그거를 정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 이 위에다가 테이블까지 얹어가지고 약간 이거 감성이 일본 난방 그거 있잖아, 그 테이블 둘러서 그 코타츠의 조금 현대식 버전으로 나온 것 같은 그런 감성이 있네요. 근데 그거는 다리 쪽만 따뜻한데 얘는 위쪽까지 따뜻할 수 있게 해주는. 켜봅시다.
어떤 느낌일지. 근데 이거 퀄이 괜찮다. 전원 버튼도 다리랑 깔맞춤 해가지고 핑크골드 색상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디자인도 심플하고 좋아요. 아래쪽에 막 재질이 막 그렇게 막 고급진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외형 자체 디자인은 굉장히 조금 고급스럽고 깔끔하게 만들어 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지금 빨갛게 불이 들어왔어요. 따뜻해. 당연하겠죠, 온열기니까. <laughs> 여기도 따뜻하고 여기도 따뜻하고 여기도 따뜻한데, 아, 이게 뒤쪽은 여기는 요 옆에처럼 막 따뜻하진 않네요. 느낌이 여기가 열선이 비어 있어가지고 뒤쪽은 사실상 막 크게 따뜻한 느낌은 아니다. 뭐 계속해서 켜놓으면은 이 온기가 돌기 때문에 괜찮아지겠지만 켜놓고 옆쪽이나 앞쪽에 있는 게 여긴 따뜻해. 근데 테이블을 같이 사용하면 괜찮을 것 같은 게 막아주잖아. 그러니까 아래쪽을 켜놓으면은 전체적으로 다리 쪽이 훈훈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렇게 난방을 쓰다가 쓰러지거나 했을 때 화재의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까 자동으로 이렇게 차단이 되는 그런 기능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싹 두르고 지금 위아래를 다 켜놓은 상태라서 이 아래쪽도 되게 뜨끈뜨끈해진다. 이거 거실 같은 데다 두고 외출했다가 돌아와서 이거 딱 켜놓고선 이 위에다가 간식 같은 거 올려놓고, 저기 상세 설명 페이지 보니까 막 귤 같은 거 올려놓고 위에다가 여기다가 차 올려놓고 막 되게 예쁘게 쓰더라고요. 아, 그 내가 뭐 먹방을 하려는 건 굳이 아니었는데 사용 예시가 이제 간식과 함께 하니까. 근데 이거 예시 보니까 따뜻한 차랑 같이 막 하던데 저는 얼죽아라. 사실 크림빵도 이거 냉장고에 넣어놨던 거긴 해. 따뜻하게 차 같은 거 타놓은 주전자를 이 위에다가 올려놓으면은 또 식지도 않고. 아, 일단 크림빵부터. 때깔 좋잖아요? 아, 따뜻하고 차갑고 맛있어. 붕어빵 크림 싹 찍어갖고. 아, 좋네요. 분위기 있고 좋네. 주전자가 밑에부터 이제 하얗게 되는 게 데워지는 것 같기는 하거든요. 보온을 해줄 수 있는 정도인지 물을 끓여줄 수 있는 정도인지 한번 온도를 잠깐 체크해 보도록 합시다. 요 가운데 온도가 얼마나 나올래나? 오, 꽤 뜨거운 것 같은데? 60도, 70도 정도 나오네요. 그러니까 물을 막 팔팔 끓여줄 수 있는 정도는 아니지만 한번 끓여놨던 걸 이 위에다 올리면은 식지 않을 정도의 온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좀 조심하기는 해야 될 정도의 온도긴 하네요. 이 테이블이 없이 이것만 놓고 봤을 때는 그냥 난방기인가 싶을 것 같은데, 이 테이블이 하나 추가됨으로써 집에 손님이 놀러 왔을 때 오손도손 모여가지고 같이 뭐 귤이라도 까먹거나 되게 분위기도 조금 낼 수 있을 것 같고, 생긴 것도 되게 심플하면서 귀엽게 예쁘게 생겨가지고 굉장히 활용도가 높을 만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테이블을 빼면은 또 일반적인 난방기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옮기면서 사용을 하기에 무게도 굉장히 가뿐하고 귀엽고 좋네요. 여러분들께서 중요하게 생각하실 만한 부분이 전기요금이 얼마나 나오냐이기 때문에 제가 이거는 촬영이 끝나고 따로 테스트를 해가지고 하나만 켰을 때 두 개만 켰을 때 하루에 3시간 기준으로 해서 자막으로 한 달 동안 사용했을 때는 요금이 대략 얼마 정도 나오는지 정리를 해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것만 보시면 안 되는 게 다른 전기를 같이 쓰면은 누진 구간 넘어가면은 확 비싸지기 때문에 그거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무튼 이 제품은 쇼츠나 틱톡 이런 데서도 자주 보여가지고 꽤나 궁금하긴 했는데 인기가 많은 이유를 알긴 하겠네요. 되게 감성도 있고 뭔가 혼자 사용할 때보다 여럿이서 오손도손 모여가지고 사용할 때 그 뭐라 그럴 때 그 운치가 있잖아. 집에 하나씩 갖고 있으면은 겨울철에 우리 집에 손님 놀러 왔을 때 굉장히 좀 자랑할 만한 그런 아이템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은 다음 제품 봅시다. 새턴 가습 온풍기. 어느 제품이건 마찬가지겠지만 뭐 따뜻하게 만들어주고 뜨겁게 만들어주는 그런 온풍기나 난방기들은 기기에서 열이 엄청나게 나오기 때문에 사용을 하다 보면 느껴지는 단점이 습도가 떨어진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가습기랑 난방기를 일체형으로 만든 제품이라고 합니다. 언박싱! 이게 파손 방지 때문에 이중으로 패킹을 했다고. 와, 이건 크다. 이렇게 팜플렛이랑 전기요금 얼마가 나오는지 안내되어 있는 종이가 한 장 들어있고요. 가습기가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제품 청소할 때 쓰라고 솔을 이렇게 넣어준 것 같습니다. 리모컨, 사용 설명서. 제품을 보니까 안쪽에 PTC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빠르게 따뜻해지고 뒤에서 바람을 쏘면은 그냥 온풍이 확 나오거든요, 몇 초 만에. 그래서 양쪽에 PTC가 달려있고 가운데 쪽에 구멍 나 있는 요쪽에서 이제 가습이 이렇게 나오는 건데, 이게 물탱크가 분리가 돼야 좀 편하긴 할 텐데, 아, 분리가 되는 건 아니네요. 여기다가 물을 직접 부어야 되고, 근데 물 빠지는 거는 있어요. 아래쪽에 까만색 마개를 빼가지고 장기간 사용하지 않을 때나 청소할 때 안쪽에 있는 물을 아래쪽으로 배출을 시켜가지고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안쪽을 대충 한번 제가 닦고요. 아, 이게 솔이 없으면 안 되는 그런 구조네요, 세척을 할 때. 안쪽에 보니까 가습 방식은 초음파 방식입니다. 그래서 물탱크의 용량이 막 크지는 않을 것 같고 1리터 들어갈래나? 500ml 계량컵에다가 두 개를 받아왔는데 1000ml는 가뿐하게 들어가고 조금 남네요. 한 1200 정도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딱 max 됐네. 1200ml 정도 넣을 수 있습니다. 물은 3000W급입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가습기가 25W급, 그러니까 온풍기 풀로 켜고 가습기 풀로 켜면은 3025W를 먹는 거예요. 물론 가장 센 단계로 켜놓는 게 아니고 좀 약하게 켜놓으면 더 덜 먹을 건데, 리모컨을 보니까 온도로 조절을 하는 방식이라서 1단, 2단, 3단 그렇게 조절하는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일정 수준까지 따뜻하게 데워지면은 온도를 감지해서 그 온도를 유지시켜 줄 정도로 켰다가 살짝 뭐 낮췄다가 지가 알아서 하는 방식인 것 같아요. 깜짝. 25도로 지금 설정이 돼 있는데 따뜻하게 한 28도. PTC라 금방 따뜻해져요. 벌써 지금 따뜻한 바람 나와. 가습기 켜볼게요. 6단계 가도록 하겠습니다. 조명도, 아, 불멍 가습기가 돼. 이거 불 끄면 이쁘겠다.
이야, 가운데에서 불멍 가습이 올라와서 꽤 감성적으로 보이기도 하면서 난방은 또 빠방하게 되는 게 뜨거워. 지금 더워 더워. 좀 있으면 땀날 것 같은 그 정도의 <laughs> 난방 능력. 전기를 3000W를 먹는 기기이기 때문에 양쪽에 심어져 있는 PTC가 뜨겁게 달궈지면서 뒤에서 바람이 강하게 샥 밀려가지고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없다는 점은 조금 아쉬운 점이긴 하지만, 약간 밖에 장시간 외출했다가 돌아왔을 때 집이 싸늘해졌을 때 보일러를 켜놓고 집안이 따뜻해지기 전까지 뭐 거실 같은 데다가 좀 넓은 공간에다가 두고선 확 그냥 돌려버리고 한 30분 1시간 정도만 딱 쓰고 보일러 돌아오면은 끄면 되는 뭐 그런 용도로 쓰기에는 적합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디 소규모 사무실이나 가게 같은 데다가 놓아도 이쁠 것 같고요. 근데 한 가지 조금 단점이 있는 거는 뭐 전기요금도 물론 많이 나오는 편이긴 하겠지만 그거 말고도 소음이 조금 심하긴 하네요. 자, 그래서 수면 모드가 있어가지고 이 저소음 모드 어떤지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훨씬 조용해지네. 다만 수면 모드로 사용을 했을 때는 25도까지만 온도를 유지해주고 그 이상으로 높게 설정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온도를 25도 이상으로 올리려다 보면은 세게 데워서 강하게 바람을 밀어내줘서 전체적인 공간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원리이기 때문에 싸늘한 공간에 한번 세게 확 데워놓고 수면 모드로 이렇게 돌려놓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일 것 같네요. 조명도 이렇게 껐다 켰다 할 수 있고 1시간에서 12시간까지 타이머도 조절해서 쓸 수가 있고요. 디스플레이 여기에 온도 불 들어오는 거를 껐다가 켰다가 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 계속 보이면은 신경 쓰이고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잘 만들어 놨네요. 제품이 크기가 있는 편인데도 디자인을 꽤나 예쁘게 뽑아놔가지고 인테리어를 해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원 종료를 하면 카운트다운이 되거든요. 30초 동안은 열기를 조금 죽여줘야 되기 때문에 그냥 송풍만 돼가지고 바람이 나오고 0이 되면은 꺼지는 시스템입니다. 만약에 이 제품을 거실에다가 비치를 해놨는데 겨울철이 아니라서 온풍 말고 가습만 쓰고 싶다 할 때는 전원을 켠 상태에서 이렇게 조명이랑 가습기를 켜주고요. 이 상태에서 지금 25도로 설정되어 있는 온도를 낮추게 되면 이렇게 온풍은 꺼지고 가습기랑 조명만도 이용해서 인테리어 소품으로 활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PTC 온풍기가 집안을 훈훈하게 만들어주는 거는 기능이 확실하기 때문에 그거를 강하게 양쪽으로 3000W급으로 때려 넣었기 때문에 난방 성능에 있어서는 굉장히 짱짱합니다. 전기요금을 하루에 3시간씩 한 달 동안 매일같이 사용을 했을 때 얼마가 나오는지, 온도를 높게 설정했을 때, 수면 모드일 때 자막으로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사무실이 12평 정도 되고 천장도 되게 높거든요. 근데 요거 지금 하나 잠깐 틀어놨다고 등에 지금 땀이 맺혔어. 굉장히 강력한 녀석인데 아무래도 전기요금에 대한 부담이 조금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넓은 공간을 효율적으로 빠르게 난방을 하고 싶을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스마트 머그워머 에디션.
책상 위에다가 따뜻한 음료를 올려두고서 계속해서 먹을 때 음료가 식잖아요. 그 식는 거를 방지해주는, 계속해서 따뜻한 상태를 유지해주는 제품인데, 저도 머그 워머를 사용해본 경험이 있습니다만 보통 방식이 두 가지입니다. 아예 판 자체가 따뜻해져서 그 위에다가 뭐 열을 견딜 수 있는 컵을 올려놓으면은 컵 자체를 데워주는 방식이 있고, 전용 컵을 사용해서 약간 조금 인덕션이랑 비슷한 원리로 계속해서 따뜻하게 유지를 해주는, 이 제품은 전자예요. 밑에 판 자체가 따뜻해져서 어떤 컵을 올려도 다 따뜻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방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언박싱 해볼까요? 짠! 짠! 심플하네요. 기기 본체가 들어있고 안쪽에 보면은 뭐가 이렇게 뗄랑뗄랑 막 흔들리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조명이 들어와서 촛불을 켜둔 것처럼 진짜 불이 안에서 나오고 있는 건 아니지만 이게 은은하게 감성용으로 만들어놨다. 제품 실행 후에 상판이 매우 뜨겁다고 화상주의가 있네요. 이 위에 판때기 자체가 가열이 돼서 뜨거워지는 방식이기 때문에 온도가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앞쪽에 레버가 있는데
45도, 50도, 55도, 60도, 65도, 70도.
요렇게 조절을 해서 온도를 컨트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거는 소비 전력은 60W급이고, 그러니까 책상 위에다가 일할 때 그냥 꼽아놔도 전기요금을 심하게 걱정해야 될 만한 그 정도로 전기를 먹는 제품은 아니에요. 레버를 70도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제일 뜨거운 걸로. 이 촛불 느낌이 굉장히 어설플 줄 알았는데 이 가운데 게 딸랑딸랑 흔들리면서 은근히 감성이 있습니다. 이거 불 끄면 더 이쁠 것 같은데, 야, 감성 있다. 멀리서 보면은 나쁘지 않아요. 가까이서 보면은 아, 가짜구나 하는데 뭐 느낌이 있어요. 제가 녹차를 이렇게 타왔는데 이 위에다가 이렇게 올리면은 따뜻한 상태를 기기에 전원만 들어와 있다면 계속해서 유지를 해준다. 자, 그래서 몇 도까지 올라가나 한번 보면은 가운데 포인트가 이렇게 뜨겁게 올라오는 데가 두 군데가 있거든요. 와, 이거 꽤 높게 올라온다. 거의 120 몇 도까지 올라오네요. 이거는 진짜로 잘못하면은 화상을 입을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하면서 사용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기기를 껐다가 다시 식혀놓고 한 50도 정도 맞춰놓고 한번 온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료를 계속해서 따뜻하게 유지해주는 건 문제가 없겠네요.
잠시 후.
30도대로 꽤나 식었습니다. 여기서 50도로 세팅을 하고 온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워지는 동안 요거 지금 따뜻한 게 조금 식어가지고 몇 도인가 한번 보면은 37.8도, 9도 뭐 이렇게 나오네요. 50도로 맞춰 놓더라도 이게 음료의 온도를 50도 정도로 해주는 건지 110도까지 일단은 이렇게 올라가네요. 꽤나 이 판의 온도가 뜨겁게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 얘를 올려볼게요. 컵을 이렇게 계속 뒀을 때 조금 미지근하게 식은 음료가 얼마나 따뜻해지는지 한번 그것도 보자고요.
또 잠시 후.
자, 지금 30분 정도 꼽아놨는데 온도가 47.8도가 됐습니다. 점점 올라가고 있고요. 이제 뜨끈뜨끈해. 물론 계속 두면은 온도가 더 높게 올라가기도 하겠지만 뭐 따뜻한 음료를 가지고 와서 음료가 식지 않게 유지하는 용도로는 뭐 훌륭할 것 같습니다.
어우, 뜨끈해졌어. 미지근했었는데 아까. 이 컵이 냄비처럼 엄청나게 막 열전도가 막 좋고 그런 게 아니라 위쪽은 또 뜨겁지 않거든요. 위에는 이렇게 뭐 20 몇 도 정도 나옵니다. 손으로 잡아도 뭐 전혀 뜨겁거나 뭐 이렇지 않고요. 안에 있는 물이 팔팔 끓을 때까지 뜨거워지는 게 아니라 따뜻한 음료를 계속해서 따뜻하게 끝까지 마실 수 있게 도와주는 정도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 이 제품의 단점이 있다면은 이 판 자체가 뜨거워지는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유리컵은 머그잔이나 뭐 이런 것도 올려놓고 컵을 바꿔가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은 참 좋지만 뭐 당연히 이런 플라스틱 컵 올려놓고 사용하면 안 돼요. 자, 그리고 아까 온도를 보셨듯이 상판이 엄청나게 뜨겁기 때문에 이 위에다가 손이 닿는 순간 화상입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조심을 하셔야 되고, 뭐 이런 제품은 따뜻한 음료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하나씩 갖고 있어도 나쁘지 않은데, 얘는 LED로 이렇게 촛불처럼 보이게 랜턴 비슷하게도 만들어 놔가지고 감성까지 챙긴 그런 컵 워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원베이비 접이식 발난로. 직장인분들 중에서 자리에서 일할 때 발이 시려워가지고 발난로 하나씩 들여두신 분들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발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거는 좋은데 이게 접히지가 않으니까 부피가 꽤나 큰 거를 가지고 다니는 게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얘는 접이식으로 나와버렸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펼치면은 아래쪽에서 열이 올라오는 건데 그 열을 요렇게 요렇게 가드를 쳐줘가지고 이 안쪽으로 가둬버리는 거죠. 발이 전체적으로 따뜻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단계 조절을 할 수 있는데 1단, 2단, 3단 할 수 있고요. 타이머 2시간, 4시간, 8시간 이렇게 조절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2단 정도만. 아, 타이머가 기본으로 이렇게 세팅이 되는군요. 자, 따뜻해지는 동안 제품의 구성품을 보면은 <laughs> 간단하네요. 그냥 본체 있고 그리고 설명서 있고, 데워지는 데까지 시간이 꽤나 걸리는 것 같습니다. 한 5분 정도는 기다려야 이제 따뜻하다라고 느낄 수 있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5분이 지난 후.
뜨거운 쪽은 뭐 50도도 넘어가는 것 같은데 대체적으로 40도 안팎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이 정도면은 지금 훈훈한 정도? 발시림은 없애주는 정도고, 이게 지금 2단으로 켜놓고 요 정도니까 3단 하면은 완전 뜨끈뜨끈할 것 같네요.
잠시 후.
이제 50도 안팎이라, 이제 뜨끈뜨끈해. 이제 이거보다 더 뜨거워지면은 이제 화상의 위험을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양말을 신고 발을 올려놓는다는 전제하에 요 정도 온도, 어우, 뜨끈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압봉이 또 동봉이 되어 있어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해서 꽂아놓고 여기에다가 발을 올려가지고 <laughs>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앞꿈치 쪽이 지압이 꽤 되네요. 엄청나게 시원해가지고 이야 할 정도는 아닌데 심심할 때마다 왔다 갔다 한두 번씩 이렇게 꼼지락꼼지락 하면서 하면은 발바닥이 뭉친 게 살짝 풀리는 그런 기분은 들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발이 꽤나 커가지고 이 뒤꿈치까지는 조금 힘들거든요. 이게 여기 있어갖고 여기까지밖에 안 가는데 발이 좀 작으신 분들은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은 앞꿈치 뒤꿈치 다 시원할 것 같아. 그래서 일할 때 자기 자리에서 발이 너무 막 시렵다 그런 분들은 단계 조절을 해가면서 본인에게 맞는 온도로 설정을 해가지고 계속 켜두고선 이렇게 작업하면 되겠네요. 전기 사용량은 이 난로가 130W까지 먹는다고 하는데 한 달에 3시간씩 한 달 내내 사용했을 때 요금은 이런데 그렇게 전기가 많이 먹는 그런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큰 부담 없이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접었다 폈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사이즈가 아예 작지는 않지만 어디 뭐 그냥 종이 쇼핑백 큰 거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동할 수 있을 정도라서 평일에는 사무실에서 사용을 하다가 주말에는 집에 챙겨가서 쓰다가 다시 평일날 갖고 가도 될 것 같고, 그리고 보관을 할 때 이렇게 접어갖고 어디다가 샥 껴놓으면은 굉장히 심플하게 보관을 할 수 있는 괜찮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원베이비 스탠드 온풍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구동 방식은 일반적인 PTC 온풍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PTC 온풍기가 보통 각도 조절이나 높이 조절이 되는 제품들이 그렇게 많이 없거든요. 근데 얘는 스탠드가 포함이 된 제품이라서 바람이 나오는 각도나 이 높이 조절을 좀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팜플렛 들어있고요. 사용 설명서, 옆쪽에 보면은 이렇게 누를 수 있는 레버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양쪽을 눌러주고 위로 올렸다, 아래로 더 내려? 각도도 조절, 위아래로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렇게 자유롭게 조절을 할 수 있으면서 각도도 이렇게 틀어버리면 되니까 원하는 각도로 따뜻한 바람을 보내는 게 가능하다. 그래서 이 제품은 2000W급인데 오른쪽에 이렇게 단계 조절을 할 수 있는 휠까지 있어갖고 1단, 2단 수면 모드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면 끄고, PTC 온풍기이기 때문에 이것도 금방 따뜻해질 겁니다. 1단으로 했거든요. 저온 모드라고 하는데 요 정도면 충분히 따뜻하다. 조그마한 공간에서는 이거 저온 모드만 틀어놔도 후끈후끈 할 것 같아요. 이거 온풍기 리뷰한다고 창문을 열어놔가지고 살짝 쌀쌀함이 돌았는데 이렇게 이제 저한테 맞춰놓으면은 따뜻하네. 벌써 따뜻해. 22도거든요. 이쪽으로 가면 올라가기 시작하죠. 뭐 28도 이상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또 단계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세게 틀어놓으면은 더 따뜻한 바람이 나와요 지금. 그러니까 바람의 세기의 차이가 없는데 이게 더 뜨겁게 데워지는 모양입니다. 지금 더 뜨거워. 오, 뜨거워. 핫해 핫해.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소리가 들리시겠지만 바람을 계속 나오게 하기 때문에 조금 소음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역시나 수면 모드가 있다. 굉장히 조용해지네요. 하지만 이제 바람이 그만큼 덜 세게 나오기 때문에 이 주변 부분만 은은하게 지금 따뜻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바닥에다 이렇게 설치해두고 좀 각도 조절을 위로 해가지고 내가 예를 들어서 여기서 뭔가를 하고 있는데 바람을 이렇게 전해준다든지, 아니면 앉아서 이렇게 있을 때는 각도를 이렇게 또 틀어가지고 이쪽을 또 따뜻하게 만들어준다든지, 원하는 방향으로 따뜻한 바람을 자유자재로 보낼 수 있다는 점이 괜찮은 점인 것 같습니다. 디자인도 굉장히 예쁘게 빠졌으면서 위쪽에는 손잡이가 있어서 이렇게 잡고선 옮겨놓고 이동시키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이 제품도 이렇게 눕혀지거나 쓰러지게 되면은 전원이 차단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전원이 들어오고 꺼지고, 오히려 1단으로 해놨는데도 지금 계속해서 바람을 직방으로 맞으면 뜨겁기 때문에 이렇게 좀 바닥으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 찬 공기가 바닥으로 가고 따뜻한 공기가 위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순환이 되겠죠. 이 제품도 파워가 꽤나 세기 때문에 거실에 놓고 써도 괜찮겠는데? 인테리어적으로도 좀 예쁘고. 아까 가습기 같이 되는 제품은 출력이 좋은 대신에 뭔가 그 단계를 조절하는 부분에서 굉장히 아쉬웠는데, 이 제품은 단계 조절까지 되는데 지금 1단으로 켜도 이렇게 훈훈하니까 2단 이렇게 켜면은 꽤나 넓은 거실이나 좀 큰 공간도 어느 정도는 커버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이제 이 제품도 단점이라 하면은 출력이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전기요금이 꽤나 나갈 것 같은데, 자막으로 1단, 2단 수면 모드 얼마나 나오는지 하루에 3시간씩 한 달 동안 매일 썼을 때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품들이 디자인들이 다 감성이 있네요. 예쁘게 나왔네. 네, 오늘은 이렇게 펀샵에서 저한테 보내준 이색 온열 제품들, 이색 난방기구들을 한번 사용을 해봤습니다. 아무래도 공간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제품들인 만큼 이 제품들을 메인 난방 장치로 사용해서 계속해서 틀어놓을 경우에는 정말 폭탄이 날아올 수도 있겠지만, 적절하게 이제 보일러가 데워질 때까지 뭐 한두 시간 정도 켜놓거나, 아니면은 집에 온 가족들이 다 외출을 하고 나 혼자 있는데 이 공간만 데우면 되는데 집에 전체적으로 난방은 하기 싫어 라는 그런 상황들에서는 잠깐 잠깐 적절하게 사용을 한다면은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제품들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일반적인 난방기들과 하나씩은 꼭 차별점이 있는 제품들이라서 사용해보면서 굉장히 개인적으로도 좀 재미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제품들이 괜찮아요. 이색적이기도 하면서 기능도 짱짱하고 해서 이런 온열기가 하나가 필요한데 들여놓을까 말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좋은 가격에 펀샵과 제이제이가 함께 핫딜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제가 영상 내에서 보여드린 이 모든 제품들을 온라인 최저가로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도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쿠폰이 더 적용되는 제품들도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구매를 하실 때 배송 메시지란에 제이제이 영상 보고 구매했어요 라고 남겨주시면은 추첨을 통해서 펀샵의 온라인 머니인 아트캐시 5만원을 총 3분께 지급해드리는 구매 인증 이벤트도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마침 이런 뭐 발난로, 워머, 이런 테이블, 온풍기 필요하셨던 분들은 지금 한번 방문해 보셔서 가격이 매력적이라면 구매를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제품들이 성능은 물론 괜찮지만 뭔가 거실에다 두고 사용을 했을 때, 어디 방에다가 두고 사용을 했을 때 인테리어적으로도 신경을 써서 나름대로 예쁘게 잘 만들어 놔가지고 만족도도 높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이 제품들 얼마에 구매하실 수 있는지 마지막으로 영상 띄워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군들 안녕히 계시게.
You showed up at my door unannounced. Stayed up all night until the sun came around. How long will it be until you figure out you're more than just a friend? I need you around.
I know I can love you right. Don't give it up before you even try. I won't rush, no, we can take our time. Don't wanna cross a line, but would you be mine?